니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좀 시스루한 니트 아닐까 생각해요. 그래서 시스루한데 너무 야해 보이지 않고 <laughs> 적당히 세련돼 보이는 그런 정도의 니트가 필요한데요. 오늘 일부러 좀 보여드리려고 블랙 니트에다가 안에는 이너웨어를 화이트로 한번 입어봤어요. 그리고 소매라인은 굉장히 maxi하고 길고요. 늘 아뮤제가 외치고 있죠. 소매라인 길어야 한다고. 그리고 또 주문 이 아이 라방 이후로 주문들이 많지 않네요. <laughs> 이 아이 예쁘거든요, 여러분. 쇄골지로 되어 있는 코듀로이 팬츠 지금 이 시즌에 입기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라방 때 주문 많이 해주시고 그 이후로는 주문들이 조금 저조한 것 같아서요. 오늘 이렇게 시스루한 니트하고 한번 입어봅니다. 자, 니트는 지금 이미 보시는 것처럼 목 라인 그렇게 많이 파이지 않고 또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. 그리고 소매 라인은 굉장히 아래쪽으로 내려서 뭉칠 만큼 길고요. 그 다음에 모헤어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지금 이 시즌에 입기 되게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. 자, 패턴감은 대략 이렇게 돼 있고요. 바지를 한번 소개할래요. 바지 되게 이쁘거든요. 바지는요, 아주 가는 쇄골지로 되어 있는 그런 팬츠인데, 약간 와이드한 디자인인데요. 패턴감이 되게 좋아서 길이감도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이 시즌에 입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아주 가는 쇄골지로 되어 있는 팬츠이고요. 그리고 패턴감을 한번 소개하자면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와이드하게 떨어지는데 요렇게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봤을 때 난 너무 와이드한 팬츠는 좀 너무 그래, 와이드한 디자인은 좋은데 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좋은 팬츠예요. 그러니까 엊그제 소개했던 그 와이드한 A라인의 그 화이트 데님 진 같은 경우 좀 와이드한 편이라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쇄골지의 아주 가는 골지의 팬츠는 와이드한 편이지만 그렇게 이 패턴감 때문에 걸어 다닐 때나 이럴 때 좀 와이드 보이지 않은, 그래서 좀 얌전하면서 고급스러운데 트렌드함을 가져가는 그런 팬츠라고 소개하고 싶어요. 그래서 얘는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뒤쪽으로 가서도 포켓 라인 아래로 중간에 절개가 또 이렇게 3분의 1 지점에 절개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뒤쪽으로 봤을 때도 약간 와이드한 팬츠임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커 보이거나 와이드해 보이거나 하는 그런 면들이 없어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은 팬츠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봤을 때나 뒤로 봤을 때는 벨트 라인이 있지만 벨트 라인이 과하게 들어가 있지 않고 마치 좀 묻히는 듯한 벨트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이 팬츠의 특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입었을 때 되게 깔끔한데 고급스러운 지금 이 시즌에 입을 만한 그런 쇄골지 디자인이네 하고 생각하실 수 있을 만한 팬츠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오늘 시스루한 니트에다가 이렇게 같이 black and white로 입어보니까요. 또 세련된 맛이 드는 것 같고 또 따뜻한 느낌도 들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살짝살짝 이 비치는 시스루함 때문에 또 그 봄의 느낌도 느낄 수 있고 하는 지금 이 시즌에 입어주시면 좋을 만한 그런 룩으로 소개하고 싶어요. 예쁘죠? <laughs> 벨트는요, 지금 저번에 소개했던 거 했었죠. 그 블랙하고 그 다음에 브라운하고 두 가지이고요. 요즘 다시 벨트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. 아시겠지만. 그래서 벨트들이 필요하신데 쓸만한 벨트들이 없을 때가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아주 적당하고 캐주얼하면서 사이즈도 좋고 그 다음에 원단이 송아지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도 가격대가 되게 저렴해서 너무 좋은 그런 벨트로 소개하고 싶어요. 아주 마감선이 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부속 하나하나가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. 아마 이 정도 퀄리티면 가격이 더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가격도 되게 좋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브라운 칼라, 블랙, 시크해 보이는 블랙 칼라 또는 고급져 보이는 브라운 칼라 선택하셔서 그렇게 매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. 자, 쇄골지 <laughs> 코듀로이 팬츠 아직도 안 갖고 계세요? <laughs> 이 시즌에 아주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팬츠예요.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이고요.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거든요. 자, 화이트 팬츠 필요하셨다면 또 아직은 화이트 데님이 너무 빠르다고 생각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아주 맛있게 잘 입어주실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<laughs> 바래요.